이번 시간에는 한자의 3요소라는 것이 있어요. 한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그걸 한자의 3요소라고 하는데, 제일 먼저 게 자훈이에요. 요 훈이라는 건 가리킬 훈자예요. 요거는 무슨 자죠?
소리.
소리음, 음악이라고 할 때 뭐 전부 소리로 즐거운 게 음악 아니? 그래서 자음이 있고, 요거는 지난 먼저 시간에도 나왔던 글자예요. 뜻, 의자. 뜻이 있어야 돼요. 그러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요거는 아들 자라고 그랬어요. 어느 글자를 갖다 놓아도 한자는 요 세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돼요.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요거는 아들 자자예요. 이렇게 훈이 뭐 가리킬 훈자 이렇게 되는데, 아들이라는 거를 이제 지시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음은 자자예요. 그 다음에 뜻의 자, 글자의 뜻은 아까 가르쳐 준 거나 그 뭐 아들로 우리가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들 자 할 때 자훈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음은 자, 그 다음에 뜻은 아들. 그래서 아들 자 하면은 그걸 자훈이라고 하고, 자의는 아들, 자음은 자. 요건 그래서 자자예요. 뭐 요건 소자고, 요건 요자고, 다 그 생긴 내력이 있지만, 자훈 하면 아들자, 자음 하면 자. 요거는 자예요. 뜻은 아들이다, 이런 내용이에요. 이렇게 세 가지가 어느 글자든가 다 그렇게 설명이 되도록 돼 있어요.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, 이제 앞으로 어떤 글자를 공부할 때도 그냥 음만 자, 뭐 이렇게 하는 건 없어요. 다 아들, 자 이렇게 앞뒤를 연결해서 해야 돼요. 그래서 훈이 있고, 가르쳐주는 훈이 있고, 뜻, 아들이라는 내용이 그 3요소에 다 포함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글자를 배울 때는 어렸을 때도 다 아들, 자, 뭐 요건 글자자, 뭐 석상, 뭐 요건 실소, 바탕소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돼야 된다는 게 지금 말씀드리는 요점입니다. 그러면은 지난 시간 회의자라고 그랬어요. 여직 4강에서는 상형자라고 말씀드렸어요. 코끼리 상이라고도 하지만 형상상. 형상이라는 게 모양이죠. 형상형. 그래서 상형 하면 어떤 모양을 뭐 해는 동그랗다고 이렇게 된 게 세월이 가면서 직선으로 돼가지고 가운데 선을 하나 하고 뭐 달, 뭐 이런 계곡 모든 거 여러 가지를 다 글자를 설명이 됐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회의자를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의자 하면은 뭐라고 지금 기억을 하고 계시죠? 뜻이 모인 거예요. 합해진 거예요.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한 것처럼 뭐 여자여 아들자 하면은 여자가 아기를 안고 있는 게 가장 좋은 거다 해서 좋을 호자가 만들어지고 이런 내용이었어요. 역시 회의자에 관한 획수가 조금 더 많은 거를 오늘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무슨 자죠? 눈목. <laughs> 사람 눈이 지난 시간에도 했어요. 이렇게만 그려도 아이고 벌써 4, 5살 된 미취학 어린이도 뭐 같아요? 그러면 다 눈 같은데요? 그래. 근데 여기에다가 눈동자까지 집어넣으면 아이고 눈이에요 하고 뭐 이건 아주 어린애들도 학교 안 다니는 애들도 다 알아요. 근데 요거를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에는 지금과 같은 이런 종이나 필기구가 없어서 돌멩이를 깨거나 짐승 뼈 따고 나무 가쟁이로 그리다 보니까 이 직선이 힘들어서 곡선이 힘들어서 다 직선으로 했다고 그랬어요. 이렇게. 그리고 그걸 막은 거예요. 그 다음에 눈동자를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.
근데 어떤 내용을 보내기 위해서 이런 종이가 뭐 요즘처럼 있는 게 아니니까 대나무를 쪼개가지고 그거를 다 이어가지고 거기다 글씨를 쓴 거예요. 그러니까 대나무가 좁은 데다가 옆으로 긴 글자는, 넓은 글자는 쓸 수가 없어서 글자가 다 세워졌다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됐던 것이 세워져 가지고 이렇게 눈목자가 됐다는 걸 말씀드렸는데, 모든 글자가 다 이런 식으로 이 평소에 했던 것이 변형이 된 것들이 많아요. 이번에 글자는 다 아시는 글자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무슨 자죠? 적을 소자예요. 이거는 이제 많을 다 적을 소에서 다소. 뭐 금전, 돈의 다소가 문제가 아니라 공평해야 된다, 뭐 하든 많이 쓰죠. 근데 가만히 보니까 눈 더하기 적을 소자예요. 그럼 그 글자가 새로운 글자가 된 거예요. 두 자가 만나가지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요 글자하고 요 글자하고 벌써 보니까 틀리죠. 요거는 뚱뚱하고 요건 작아요. 왜 그러냐? 옆에 딴 글자를 쓰려니까 자기 자리를 적게 차지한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적을 소자. 이렇게 해서 두 글자가 합해서 한 글자가 된 거예요. 그러면 뜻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눈인데 눈이 적어. 사람은 눈이 몇 개예요? 보통 둘인데 혹시 뭐 다치거나 태생부터 잘못됐을 때 눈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름이 액구는 묘자예요. 이런 식으로 눈인데 적다. 두 글자를 합해가지고 새로운 글자를 만들었던 거예요. 그게 K자예요. 얘기가 나온 김에 뭐 비슷한 내용들 다시 또 하나 하겠습니다. 이건 무슨 자인가요?
망.
예, 왜 자꾸 지금 한자하고 또 이렇게 여쭤보냐 하면, 질문을 하느냐 하면, 항상 새로운 글자가 나왔을 때 첫 번에 그걸 잘 이렇게 담아두셔야 돼요. 그래서 자꾸 질문을 하는 거예요. 그냥 혼자 막 하는 것보다 중간중간 질문을 하면 그게 뭔가 하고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거죠.
이번에는 요게 망할 망자인데 또 눈으로 했어요. 그러면 그 두 자가 망한다는 뜻과 눈이라는 뜻이 합쳐서 또 새로운 글자가 됐어요. 눈이 망하면 어떻게 돼요? 사람은 눈이 둘인데 못 보는 사람이 되죠. 그걸 누구라고 그러죠?
네.
눈 못 보는 사람. 봉사, 장님이라고 그러죠. 보통 장님. 봉사라는 뜻은 아주 그 조선왕조 옛날부터 비록 눈은 맹인이지만 못 보지만 아, 사람이 인품도 훌륭하고 많이 배우고 국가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해서 그런 사람들한테만 주는 벼슬이 있었어요. 그게 봉사예요. 장님. 근데 보통 이제 장님이라고 그러죠. 눈이 다 멀었으면. 그래서 요건 장님 맹자예요. 그래서 저기 서울의 그 청와대 위에도 가면은 맹아학교가 있죠. 장님들이 다니는 그 학교들을 맹아학교라고 그래요. 눈멀맹 아이야. 자, 이번에는 눈이 적거나 남은 둘인데 하나밖에 없다던가 아예 어떤 일로 눈이 아예 안 보이는, 눈이 망했다 해서 장님이 된 예를 들었습니다. 이번에는 비슷한 내용이에요. 지금 이 설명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여지까지 어떤 경우를 해설해도 다 본 쉬운 글자들이에요. 웬만한 사람은 다 이해할 수 있는 글자예요. 요거는 많다 적다 할 때 다소예요. 요건 많을 다자, 요건 적을 소자. 이번에는 작을 소자예요. 작을 소. 요거는 어떤 점들이 이렇게 있어서 아주 잘잘하는 거를 글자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대끼를 한 경우는 대 큰 거의 반대가 요 작은 거예요. 그래서 작을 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요거는 새추자예요. 새추. 요 뭐 깃털 뭐 이런 걸 형상화가 돼서 오랜 세월이 되면서 이런 글자가 됐는데, 그러면 요 두 글자가 합쳐져 가지고 작은 밑에 뭐가 들어가요?
새.
새가 들어가는 거예요. 새축. 요거는 참새 작자예요. 새도 뭐 독수리서부터 뭐 그 타조에 이르기까지, 뭐 타조 뭐 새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종류가 많아요. 그런 거에 비해서는 참새는요 주먹 반만밖에 안 하니까 작은 새다 해서 이렇게 글자를 만든 거예요. 세월이 오래 흐르면서 그래서 새 중에서 작은 거다 해서 두 글자가 합쳐져서 참새 작자가 됐어요. 이번에는 이런 인체나 이런 거를 떠나서 이 생각적인 거를 한번 글자를 만들어 볼게요. 이건 무슨 자죠?
불.
불화자. 옛날에 그 나무들을 패가지고 장작을 잔뜩 했어요. 여기다가 쏘시게 해서 불을 붙이면 불이 막 그냥 뭐 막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. 이런 형상을 요 불꽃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불화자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불화자예요. 근데 여기에 스스로 자 밑에 마음심이 들어갔어요. 요거는 쉴 식자라고 그러죠. 뭐 이제 뭐 휴식을 한다던가. 그래서 놀 쉬자는 하나, 이거는 뭐예요?
사람.
사람이죠? 사람인데 요거는 뭔가요? 나무. 사람이 나무에 기대서 쉬는 거예요. 여기에서 쉴 휴자예요. 그럼 휴식하면은 쉬는 거고, 휴학 하면은 배우는 거, 학교 다니는 걸 쉬는 거를 휴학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쉴 휴자인데 요 불화하고 쉴 식자 두 개가 합쳐졌어요. 그러면 불은 어때요? 활활 타는 거예요, 이렇게. 근데 불이 쉬어요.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? 불이 활활 타다가 쉬어.
꺼져. 꺼짐.
응?
꺼짐.
꺼지는 거죠. 불이 쉰다는 건 불이 꺼지죠. 그래서 요건 꺼질 식자예요.
이거와 마찬가지로 예가 뭐 수도 없이 많지만 이런 식으로 글자가 자꾸 이 사람들의 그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에 따라서 글자가 만들어진 거죠. 이게 뭐 하루 이틀 몇백 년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수천 년에 전부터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러면은 조금 더 정확히 하면은 옛날 사람들이 거북이 등이나 짐승뼈, 특히 소 견갑골 이렇게 주걱같이 널찍한 거, 옛날에는 보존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런 데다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. 그래서 글자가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그걸 갑골문이라고 그래요. 갑이라는 건 갑옷갑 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그 거북이 등뼈, 골은 뼈골자잖아요. 네, 뭐 그래서 소의 견갑골, 어깨에 이렇게 넓적한 주걱같이 생긴 뼈, 이런 데다가 그때 그걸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. 그게 오늘날 자꾸 변하면서 한자가 된 거죠. 근데 그 갑골문이 그 사용된 게 그게 기원전 그것도 몇천 년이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서력기원, 예수님이 태어난 이후에도 2021년이에요, 이제 지금이. 그러니까 그 기원전 또 1200년, 1500년 전에 해도 한 3500년, 말이 3500년이지 100년이 굉장했거든요. 그랬는데 그 긴 세월 동안 사람들의 욕구에 따라서 이렇게 글자들이 자꾸 새로 생기고 만들어지고 이런 거죠. 그래서 요점은 처음에는 그 상형자라고 그래가지고 코끼리상, 형상상, 형상형 모든 물체를 보고서 그렸던 게 상형자예요. 근데 그거는 자연을 이렇게 그려야 몇 개 안 돼요. 아까 말씀 두 번이나 말씀드린 것처럼 강조하는 거지 400여 자밖에 안 돼요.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자꾸 글자가 사람의 욕구에 의해서 더하고, 요건 두 자씩만 지금 한 건 예를 들었는데 세 개가 모인 것도 있어요. 하나만 세 개를 간단한 거니까 해보면 여기 이렇게 땅이 있어요. 옆으로 된 거는 다 땅이라고 그랬어요. 근데 이 씨가 떨어져 가지고 땅에 뿌리를 내리고 위로 올라가요. 그래서 요거는 지상으로, 요게 땅이니까 올라간 거고 여기에 뿌리들이 이렇게 형성이 돼야 위로 올라가요. 그래서 땅에서 씨앗이 뿌리를 내려서 올라간 걸 요걸 나무 목이라고 하죠. 근데 요 나무목보다 산에, 여기도 지금 남양주도 조금 떨어지는 산을 가면 나무 한두 그루 정원에 있는 거하고 틀리게 나무가 빽빽이 성돼 있어요. 그 다닥다닥 붙어서 그건 나무가 많이 서 있다 해서 두 개를 합친 거죠. 그래서 이건 수풀림자예요. 수풀림. 근데 저기 강원도 어디 그 심신 아주 깊은 산골짜기 가면 하늘이 안 보이게 그냥 나무가 우거진 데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그죠? 나무가 많다, 빽빽할 뭐 수풀림이 아니라, 그래서 그거는 세 개를 했어요. 나무가 빽빽하게 서 있는데 아이고 더 우거져서 이거 이런 식으로 글자를 자꾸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자꾸 말씀드리는 내용은 원래 글자는 한 400개밖에 안 돼요. 자연을 본떠서 그린 거는. 그런데 그것이 이런 식으로 자꾸 모여서 회의자가 사람 어떤 학자에 따라서는 한 97%가 회의자라고 한다. 그 내용이 오늘 그 예를 들면서 공부한 요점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